그래서 우리는 내 마음을 평안히 하고 내 감정을 조절하고 그리고 기분 나쁜 괴로운 우비고뇌와 근심 걱정 모든 것을 없애버리는 가장 적극적인 방법은 육바라밀이더라. 보살행을 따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보시하라고 그러는 거예요. 무조건 보시해라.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그게 뭐 아깝다, 뭐 내 거다, 네 거다, 뭐 이러면 이제 삼수작용이 또 다시 일어나가지고 또 괴롭고 또 골치 아파지고 또 걱정 근심 또 생기고. 그러니까 무조건 해라. 보시해라. 보시에 무슨 뭐 이러쿵저러쿵 따지냐. 아니, 본래 지 것도 아닌데 뭐. 예? 본래 지 거라고 하면 이제 그때는 아상, 인상, 사상이 생겨가지고 그때부터는 또 괴로움이 생기는 거예요. 괴로운 일이 또 생기는 거예요. 예. 지게도 마찬가지고 인혁도 마찬가지고 저절로 되는 거예요. 그게 바로 그걸 자비행이라고 그래. 자비행. 무애자재, 무애, 걸림이 없어진다 이 말이죠. 그래서 아까 양자역학에 제가 말씀드린 그 중첩현상, 그것이 하나는 입자가 된다고 그랬잖아요. 모든 것은 입자화, 입자, 물질이 된다 그랬잖아요. 근데 나중에 이중 슬릿 실험을 해보니 그건 입자가 아니고, 그걸 입자라고 할 수가 없어. 총알 하나 땅 쏘면 총알 하나만 맞는 게 입자잖아요. 근데 나중에 보니까 이게 그게 간섭문이라 그래가지고 팍 퍼져버리는 거예요. 하나를 쐈는데 어떻게 다 퍼지냐고. 그게 말이 안 돼요. 그거를 파동이라 그러는데 마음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입자는 입자끼리 서로 딱 마주치면 부딪히잖아요. 부딪혀요. 충돌이 돼요. 그런데 그게 이제 입자가 아니고 파동이 돼버리면 충돌하지 않아요. 서로 융섭이 돼요. 융화가 돼버려요. 마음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감정 덩어리만 싹 제거해버리면 그때는 감정의 입자가 아니고 입자로서 구성된 마음이 아니고 그때는 입자가 사라진, 감정이 사라진, 걸림이 없어진, 그러면 이제 내가 뭘 봐도 뭘 들어도 뭘 생각해도 아무 장애가 없는 거예요. 괴로움이 일어나지 않는 거예요. 그걸 단박에 땅땅땅땅 끊어주는 게 바로 간화선인데요. 보통 화두를 든다고 그러죠. 근데 그거는 조금 우리가 하기에는 좀 이해가 좀 어려우니, 그래서 제가 이제 선명상부터 해라. 우선 마음을 고요히 하는 행동, 그게 물을 보든 불을 보든 독서를 하든 커피를 먹든 맛있는 걸 먹든 쓴 것을 먹든, 예, 거기에 감정 덩어리를 줄여나가는 게 바로 명상이고 선명상이다. 그게 선이다 이 말이죠.
지금 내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 상황, 이 순간에도 저는 감정이 별로 없어요. 안 생기네. I'm sorry. <laughs> 자, 그래서 요것만 잘 조절하면 유유자적해지고요. 기분이 좋아지는 것보다 평안해지는 게 좋죠. 예, 우리가 막 기쁘고 막 너무나 즐겁고 하다 보면 거기에 취해가지고요. 그 순간이 지나가 버리면 너무나 허망해지고요. 너무나 허허해집니다.
한 해 끝자락 기쁨과 슬픔이 파도처럼 스치고 지나가네. 좋은 일, 나쁜 일 모두 인연이요. 마음의 분별이 괴로움을 부르리. 인과의 법을 굳게 믿고 모든 감정을 조복하리라. 좋고 싫음은 잠시 머물 뿐 구름처럼 흘러갈 운명이네. 샬페스라고 속삭이듯 깊은 숨으로 하늘 놓네. 내쉬는 순간 비워가는 마음, 그 자리에 평화가 깃들어라. 중도의 길은 분별을 버리고 있는 그대로 세상을 비추는 것. 모든 삶을 환히 비출 때 거기에 진정한 자유가 있으리. 갑진년 수고 많았으니 이제 잠시 멈춰 돌아보자. 한 해의 짐은 내려놓고 을사년 새날을 맞이하리.
좋은 일도 나쁜 일도 결국 인연 따라 흘러간다. 잡지 않고 가는 대로 두면 마음은 어느새 고요해지네. 오늘도 선명상을 실천하며 고락의 파도를 넘어서 보자. 인과와 중도의 지혜를 품고 우린 새해에 더 큰 빛을 만나리라.
삶이란 어떤 행동을 하고 어떤 말을 하며 어떤 생각을 하느냐에 의미를 두고 살아가는 과정입니다. 어떻게 행동해야 할지, 어떻게 말해야 할지, 어떻게 생각해야 싫음을 피하고 좋음을 얻을 수 있을지 끊임없이 고민하며 살아갑니다. 이것을 불교에서는 신구의, 곧 행동과 말과 생각의 삼업을 살아간다고 말합니다. 사람이 움직이는 이유는 분명합니다. 괴롭고 고통스러운 것을 피하고 즐겁고 기쁘고 행복한 마음을 얻기 위함입니다. 돈을 벌기 위해 움직이고 시험에 합격하기 위해 움직이며 맛있는 것을 먹기 위해 좋은 옷을 입기 위해 수많은 목적을 가지고 움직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거의 알아차리지 못하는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움직이는 그 순간순간마다 좋고 싫은 고락의 인과가 이미 생겨났다가 사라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지금 이 행동을 하는 순간에도 또 다른 행동을 하는 사이에도 고락의 인과는 찰나마다 생멸하고 있습니다. 1분 사이에도 10분, 1시간, 하루, 한 달, 1년, 10년, 그리고 일평생에 걸쳐 과거, 현재, 미래의 3세에 이르기까지 고락의 인과는 중중무진으로 겹쳐집니다.
계절로 보아도 그렇습니다. 봄에도 고락이 있고 여름에도 가을에도 겨울에도 고락은 생멸합니다. 다만 차이가 있다면 그 크기뿐입니다. 큰 즐거움은 큰 괴로움을 낳고 작은 기쁨은 작은 슬픔을 낳습니다. 사람들은 원하는 것을 성취하기 위해 온 힘을 다합니다. 그러나 성취를 향해 가는 과정에도 인과가 있고 성취한 이후에도 인과는 계속됩니다. 실패하면 실망과 괴로움의 인과가 나타나고 성공하면 즐거움의 인과가 나타납니다. 그러나 이 둘 모두 우연이 아니라 나의 고락 인과업에 따른 과보입니다. 성공하여 기분이 좋은 것은 내 고락업에서 즐거움이 나타날 때가 되었기 때문이고, 실패하여 기분이 나쁜 것은 내 고락업에서 괴로움이 나타날 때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이를 시절 인연이라 합니다. 만약 나의 마음에서 좋다, 싫다, 분별이 사라진다면 바라는 일도 없어지겠지만 설사 일이 이루어진다 해도 고락이 일어나지 않아 상관이 없게 되고, 실패를 하더라도 고락이 일어나지 않아 역시 상관이 없게 됩니다. 그러므로 내 마음의 고락업이 클수록 성공과 실패의 파동도 크게 다가오고, 내 마음에 고락의 분별이 사라지면 성공도 없고 실패도 없게 됩니다. 사람들은 성공과 실패에 집착합니다. 그러나 고락의 분별업을 그대로 둔 채 성공만을 바라면 성공과 실패는 끝없이 반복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일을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을지를 고민하기에 앞서 먼저 돌아봐야 할 것이 있습니다. 내 마음의 고락업입니다. 이 업을 멸하지 않는 한 일의 성공과 실패는 겉모습에 불과합니다. 아무리 중요한 일이라 하더라도 그 일 때문에 내 마음이 무너진다면 그것은 일의 문제가 아니라 내 고락업이 드러난 것임을 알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맡은 바 일에는 최선을 다하되 결국 모든 일이 잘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내 마음의 고락업이 사라져야 한다는 사실을 명심해야 합니다. 일을 바꾸려 하지 말고 세상을 바꾸려 하지 말고 내 업부터 바꾸어야 합니다.
무엇을 얻으려 했던가 텅 빈 법에 다가섰네. 비움 속에서 보이더라. 모든 것은 이미 여기에. 작은 법 하나도 얻지 않고 길은 이미 걸어가네. 상도 없이 집착 없이 그곳에서 진리를 보리라. 흔들리는 마음의 고집 그것조차 본래 없네. 받아들이고 흘러가니 자유의 빛이 스며드네. 내가 없고 그도 없어. 중생 또한 이름일 뿐. 한 생각 비워낸 순간 부처의 길이 열리네. 구할 것도 버릴 것도 없니 텅 빈 그릇의 진리라네. 모든 것을 담을 수 있나니 자유로운 길을 걷는다. 세속 속에서도 닦을 수 있고 고요함 속에서도 닦을 수 있네. 어디서든 깨달음은 가까이. 상에 머물지 않는 마음이여. 얻지 않음이 곧 얻음이라. 무법 속에 길이 있네. 열애의 가르침 따르며 나와 세상이 하나 되리. 내가 없고 그도 없어. 중생 또한 이름내.
또한 이름일 뿐. 한 생각 한 생각 비워낸 순간 부처의 길이 열리네. 저의 길이 열리네.
오늘 진우스님의 오늘의 명상에서는 대방광불 화엄경 제14권 금강당 보살 10회향품 7번째 낭독을 함께하겠습니다. 지난 회차에서 금강당 보살은 삼매에서 일어나 보살의 수행 가운데 가장 핵심이 되는 10회향의 길이 열렸음을 선언했습니다. 이번 회차에서는 그 10가지 회향 가운데 첫 번째, 곧 일체 중생을 구호하되 중생의 상에 머물지 않는 회향이 본격적으로 설해집니다. 여기서 화엄은 보살의 자비가 어디까지 나아가야 하는지를 가장 극단적이면서도 가장 맑은 언어로 드러냅니다. 그럼 낭독을 시작하겠습니다. 금강당 보살이 말하였습니다. 불자들이여, 어찌하여 이를 일체 중생을 구호하되 중생의 상을 떠난 회향이라 하는가? 이 보살 마하살은 보시 바라밀을 행하고 계율을 청정히 지키며 인욕을 닦고 정진을 쉬지 않으며 선정을 닦고 반야를 분별합니다. 또한 자애와 영민, 기쁨과 평정, 참고 견디는 마음과 버리는 마음을 한량없이 닦아 온갖 선근을 쌓습니다. 이렇게 선근을 닦은 뒤 보살은 마음속으로 생각합니다. 내가 닦은 이 모든 선근을 일체 중생에게 돌려 마침내 청정한 깨달음에 이르게 하리라. 이 선근으로 말미암아 모든 중생이 지옥과 아귀와 축생과 염라왕의 세계에서 받는 한량없는 고통을 모두 벗어나게 하리라. 또다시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 선근을 회향하여 모든 중생에게 머무를 집이 되어주고 의지할 보호가 되어주며 두려움을 벗어나는 귀의처가 되고 일체 지혜의 땅으로 나아가는 길이 되리라. 어둠을 밝히는 큰 빛이 되고 무명을 끊는 횃불이 되며 길을 잃지 않게 하는 안내자가 되어 방편의 문으로 들게 하리라. 불자들이여, 보살 마하살은 이와 같이 한량없는 선근을 회향하여 모든 중생을 마침내 일체 지혜에 이르게 합니다.
그러나 이 보살은 중생을 구제하면서도 중생이라는 상에 머물지 않으며 나와 남을 가리지 않고 원수와 친족을 나누지 않습니다. 왜 그러한가? 보살 마하살은 평등한 관에 들어 원한도 없고 친소도 없기 때문입니다. 항상 사랑의 눈으로 모든 중생을 바라보며 비록 중생이 보살에게 원망과 악의를 품더라도 보살은 모든 중생의 선지식이 되어 깊고 미묘한 법을 널리 분별해줍니다. 마치 큰 바다가 모든 독을 받아도 그 본성이 상하지 않듯 보살 또한 중생의 어리석음과 무지, 은혜를 모름과 분노와 교만, 계율을 깨뜨림과 눈먼 행위를 결코 자신의 도심을 흐트러뜨리는 인연으로 삼지 않습니다. 중생이 어둡다고 하여 빛을 거두지 않고 중생이 거칠다고 하여 자비를 줄이지 않습니다. 오늘은 대방광불 화엄경 제14권 10회향 가운데 첫 번째 회향을 함께했습니다. 이 회향이 말하는 자비는 조건을 붙인 자비가 아닙니다. 중생이 이러하니 도와준다는 계산도, 저 중생은 어렵다는 판단도 모두 내려놓은 자리입니다. 돕되 내가 돕는다는 생각에 머물지 않고, 구제하되 저 사람이 구제받는다는 상에 머물지 않는 것, 그것이 화엄이 말하는 가장 깊은 자비입니다. 오늘 하루 누군가를 대할 때 조금이라도 판단이 먼저 일어났다면 그 판단 뒤에 있는 내 마음의 긴장을 조용히 알아차려 보시기 바랍니다. 그 긴장이 풀리는 자리에서 이미 회야는 시작되고 있습니다.
마하반야바라밀다심인경 관자재 보살이 깊은 반야바라밀다를 견할 때 보니 공한 것을 비추어 보고 온갖 고통에서 건너느니라. 사리자여, 색이 공과 다르지 않고 공이 색과 다르지 않으며 색이 곧 동이요 공이 곧 색이니 수상행식도 그러하니라. 사리자여, 모든 법은 공하여 나지도 멸하지도 않으며 더럽지도 깨끗하지도 않으며 늘지도 줄지도 않느니라. 그러므로 공 가운데는 색이 없고 수상행식도 없으며 아니 비설신의도 없고 색성향 미촉법도 없으며 눈의 경계도 의식의 경계까지도 없고 무명고 무명이 다함까지도 없으며 늙고 죽음도 늙고 죽음이 다함까지도 없고 고집멸 도도 없으며 지혜도 어둠도 없느니라. 얻을 것이 없는 까닭에 보살은 반야바라밀다를 의지함으로 마음에 걸림이 없고 걸림이 없으므로 두려움이 없어서 뒤바뀐 헛된 생각을 멀리 떠나 완전한 열반에 들어가며 삼세의 모든 부처님도 반야바라밀다를 의지함으로 최상의 깨달음을 얻느니라. 반야바라밀다는 가장 신비하고 밝은 주문이며 위없는 주문이며 무엇과도 견줄 수 없는 주문이니 온갖 괴로움을 없애고 진실하여 허망하지 않음을 알지니라. 이제 반야바라밀다주를 말하리라. 아제 아제 바라제 바라 승아제 모지사바하. 아제 아제 바라제 바라 승아제 모지사바하. 아제 아제 바라제 바라 승아제 모지사바하.